안녕하세요, 용접사입니다. 1기 때 올패스 했는데 패스 죽고, 2기 때 또 시험 봐가지고 했는데 또 패스 죽고, 3기 때 또 시험 봐가지고 이번에 또 패스 죽을 것 같아요. 뭐 어차피 시험 보는 거야 용접사의 숙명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계속 이번에 반도체 또 많이 경기가 안 좋아 가지고 계속 주간만 할 바에야 집 가까운 데서 출퇴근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가지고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어차피 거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뭐 거기는 주간뿐이 안 하니까 내려와 가지고 지금 소화가스 배관, 소방 소화가스 배관 하다가 지금 이제 또 물라인 소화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TIG 용접으로 제작하고 하는데, 이제 소방하면은 이제 또 소화가스는 전기실이니까 TIG로 하는데, 일반 소방에 건식하고 습식이 있죠. 근데 이제 대부분 건식으로 많이 하는데, 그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아크로 제작하고 현장에서도 CR, CS로 찍어서 용접을 합니다. 하는데 지금 이 같은 경우에 제가 더블 조인 구간이거든요. 100A짜리 더블 조인 하고 엘보 하나 달았는데, 이게 혼자서 굴려 때우기 뭐 하니까 이 저 철근을 여기 대가지고 태그를 쳐가지고 한 손으로 돌리면서 일지로 굴려 때우기 한 거거든요. 예전에 저 어렸을 때 처음에 아크 할 때는 handrail부터 했습니다. 그래서 handrail 난간부터 했는데, handrail 난간이 엄청 얇아요. 얇고 자세 잡기도 힘들고, 그래서 하진으로 내리고 찍어서 상진으로 쳐 올리고 그런 패턴들이 많거든요. 자세도 어렵고. 그래서 handrail이 좀 일반 배관보다 좀 많이 얇아 가지고 용접하기도 난해한데, 자세 잡기에는 처음에 용접 배우고 아크 배우고 자세 잡기는 상당히 괜찮죠. 그래서 용접이 산업 현장에 포괄적으로 아크, MIG, TIG 이렇게 세 종류를 많이 쓰는데, 실제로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크가 가장 쉽습니다.
아크가 가장 쉬워요. 그런데 아크가 또한 가장 어렵습니다. 정말 어려워요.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게 아크입니다. 이 같은 경우에는 배관이 밀링되어 있는 상태에서 갈바죠. 아연 도금 라인인데 밀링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맞대기 해가지고 태그 치고 바로 용접을 한 겁니다. 일지로. 예전에는 정말 잘 떼었었는데 <laughs> 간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요. 이 정도 해도 봐줄만 하니까. 예전엔 정말 잘 떼었는데. 근데 이게 더블 존이다 보니까 다이도 지금 자갈밭이라 울렁울렁하고 일지로 용접하면서 많이 움직이고 해서 자세가 불안정해 가지고, 그러니까 소위 이제 물만 안 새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인사이드는 다 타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모르겠습니다. 언제까지 이게 삭이 들어가기 전에 패스가 죽으려나 어쩌려나. 6개월이 지나면 뭐 패스 말소돼 가지고 죽겠죠. 어차피 우리 같은 용접사들은 항상 시험 봐야 되니까 그게 숙명이고, 그래서 또 이거 하고 또 모르겠습니다. 전기실 또 소화가스 배관 또 다른 팀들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주간 안 하고 또 연장하고 그러니까 그냥 집 가깝고 오랜만에 계속 한 연중에 집에서 거짐 일 못 하거든요. 출퇴근하면서 오랜만에 객지 생활 하다가 내려와 가지고 위에 또 반도체 올라가서 주간할 바에야, 그래서 집에서 출퇴근하는 게 주말에 또 집에서 좀 쉬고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서 겸사겸사 해서 출퇴근하고 있습니다.
용접은 그래서 제가 주종은 티그인데 용접은 가릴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. 하면 뭐 미그도 그렇고 아크도 그렇고 티그도 그렇고 주종은 티그지만 뭐 굳이 뭐 가려가면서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그래서 먹고 살면 되니까 뭐 많이 벌면 또 얼마나 많이 벌고 그러겠습니까? 오늘도 좀 끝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다음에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